안녕하십니까, 이덕희입니다. 오늘은 비파열 뇌동맥류 장거리 비행기 여행 해도 될까요? 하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 비행기가 정상적인 여압장치가 작동하고 있다고 하면 기내의 약간 낮아진 그 압력은 인체 조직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고요. 약간 낮은 산소 농도로 인해서 뇌혈류의 증가가 조금은 발생하는데 미미해서 무증상의 비파열 뇌동맥류인 경우에는 비행기 여행을 제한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저도 매년 해외 학회 등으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장거리로 비행기를 타왔었는데요. 비행기를 탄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을 설레게 하는 그 무언가가 있는 거죠. 코로나십구가 조금 안정되면 제주도라도 한번 다녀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아쉬움도 달래볼 겸 오늘은 이 비행기 타기에 대한 말씀을 해볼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쩌면 여행 상식에 해당되는 내용일 수도 있겠네요. 외래 진료를 하다 보면 상담을 마치고 이제 막 나가시면서 싹 뒤돌아서셔가지고, 아, 그리고 선생님, 저 이번에 여행을 좀 가려고 하는데요. 장거리 비행기 타도 괜찮습니까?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심심치 않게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작은 비행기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장시간 여행을 한다고 해도 실제 우리가 느끼는 거는 가끔씩 비행기가 흔들리기는 하지만은 이착륙할 때 이외에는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니까 뭐 상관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제선 비행기의 경우 이륙 이후에 급격하게 고도를 올린 뒤에 주로 비행하는 고도가 만에서 만 이천 미터 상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상당히 높은 고도를 날아가는 거죠. 비행의 대부분 시간을 이 높이에서 날아가는 건데요. 그때 속도가 시속 팔백에서 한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더군요. 이렇게 구름 위로 높이 비행을 하면 흔들림도 적고 공기의 저항도 적어서 안전하면서도 경제적으로 운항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높이입니다. 이 표에서 보는 것 같이 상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고도가 높아지면 많은 것들이 변화합니다. 일단 대기압이 달라져요. 평지에서는 천십삼 헥토파스칼 일 기압이던 것이 점차 감소를 해서 올라갈수록 고도가 만 미터에 이르면 그래프에서와 같이 대기압이 평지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온도도 급격하게 하강을 해서 마이너스 오십 도에 육박을 하게 되고요. 공기의 밀도도 평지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적절한 호흡이 불가능해집니다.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에 이 고도에서는 사실상 정상적인 여행이라는 것은 뭐 생각할 수도 없고요. 오 분 이상 견디기도 힘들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여행할 때 객실 내에서 실제로는 평지에서와 큰 차이를 못 느끼는데 그건 바로 여압 장치라는 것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장치가 기내 객실을 마치 고도 이천 내지 이천오백 미터 정도에 있는 정도의 기압으로 유지시켜 준다고 합니다. 이것을 기내 고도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평지 기압을 일 기압이라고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영 점 칠오 내지 영 점 팔 기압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 이 여압 장치 때문에 비행기 밖은 영 점 이 기압밖에 되지 않지만 객실 내에서는 우리가 쾌적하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기내 객실을 평지보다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낮은 기압을 유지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여기서 중학교 화학 지식을 좀 소환하셔야겠습니다. 보일의 법칙입니다. 기체는 부피와 압력이 반비례한다는 건데요. 실제 어떤 블로그께서 찍어 올리신 이 사진을 한번 보시죠. 압력이 낮아진 결과를 눈으로 그대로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륙 전에는 멀쩡했던 과자 봉지가 비행 중에 빵빵해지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가스가 많은 분들이 비행기를 타시면 가스가 더 차는 것 같고 주변 분들 몰래 실례를 하는 일이 잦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도 다른 분들 눈치 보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 객실 안에서는 신선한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 그림처럼 에어 커튼을 형성해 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더 흔하게 경험하는 것은 귀와 관련된 증상일 겁니다. 귀 속을 보여주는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요. 외이도가 있고 녹색으로 표시된 고막이 있죠. 여기 달팽이관이 있고 고막과 달팽이관은 이 작은 세 개의 이소골로 연결되어 있어요. 고막이 음파의 진동에 따라 떨리기 위해서는 여기 핑크색으로 표시된 이 공간도 외이도처럼 공기가 차 있어야 됩니다. 이 공간을 바로 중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튜브처럼 되어 있는 유스타키오관을 통해서 비인두라고 하는 코 뒤쪽에 있는 기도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가 중이 쪽으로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 관은 평상시에는 닫혀 있다가 하품이나 기침, 예, 삼킴 뭐 이런 걸 하는 과정에서 열려요. 자연스럽게 대기의 압력하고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근데 객실 안의 압력이 변할 때 이 관이 그대로 닫혀 있다면 중이 안에 있는 공기가 압축 또는 팽창을 하면서 귀가 멍멍해지거나 심하면 통증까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씨티 사진 한번 보세요. 신경외과 뇌수술 후에 개두술 때 들어간 공기가 남아있는 걸 보여주는 사진인데요. 이 앞에 있는 요 까만 부분들이 공기가 위쪽으로 떠 있는 상태를 보여주는 겁니다. 뇌수술 중에 들어간 소량의 공기가 수술 후에 머리 안에서 완전히 흡수되려면 한 일 주 내지 이 주 이상, 양이 많은 경우에는 그 이상 시간이 필요한데요. 이 사진과 같은 상태에서 비행기를 탑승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상적인 대기압 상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지만 이게 낮은 기압에 노출이 되면 머리 안에 있는 공기가 이 사진처럼 이렇게 부피가 증가하게 되고 뇌를 압박하게 되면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개월 이전에 개두술을 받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를 부득이하게 타셔야 된다면 씨티나 뭐 이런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서 공기가 남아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뇌동맥류 클립 수술을 받으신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이유로 뇌수술 받으신 분들의 경우에 비행기를 탈 수 있는가가 매우 중요한데요. 그래서 뇌동맥류 가지신 분들이 비행기를 타도 되느냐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시는 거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클립 결찰술 등 개두술을 받으시지 않으셨다면 사실 상관없다고 봐야겠죠. 그런데 이 질문을 바꿔보니까 정말 비파열 뇌동맥류를 가지신 분들이 높은 고도에서 비행을 장시간 해도 문제가 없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뇌, 뇌혈관, 뇌동맥류가 기압의 변화에 어떤 영향을 받을까 하는 질문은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더군요. 그런데 당연한 얘기 있겠지만 기내고도 정도에서 생기는 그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낮은 기압이라는 것은 생리적인 변화가 사실상 미미합니다. 그래서 객실 기압을 그렇게 유지하도록 정했겠죠. 사실은 이 객실 안도 우리가 감지하지 못할 정도이기는 하지만은 산소의 농도가 평지보다 낮습니다. 기압이 낮으니까요. 보일의 법칙에서 이미 확인했듯이 기압이 떨어지면 그만큼 공기의 밀도도 낮아지죠. 그 결과 객실 고도에서 마시는 공기의 산소 농도는 평지에서 마시는 농도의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말초의 산소 포화도를 직접 측정을 해보면 평상시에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거의 문제가 되지 않는 정도죠. 그래서 평상시에 많은 분들이 주무실 때 보면 이 정도의 산소 포화도를 보이는 경우가 흔하다고 해요. 이 정도로는 실제 대부분의 건강한 분들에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론적으로는 산소 농도의 감소에 따른 그런 보상작용이 일어나서요, 심박동수가 증가할 수 있고 혈류 속도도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는 가볍게 움직일 때 나타날 수 있는 정도의 생리적인 범위에 있는 그런 변화라고 여겨지는데요.
드물기는 하지만 예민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혈관 확장이 되면서 혈관성 두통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고는 합니다. 민감한 분들의 경우에는 신체에 미묘하지만 변화가 발생할 수 있다고는 봐야겠죠. 이것을 뇌와 뇌혈관의 입장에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 감압 초기에는 산소 농도 감소에 따른 혈관의 확장과 혈류 속도의 증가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가 가볍게 운동을 할 때 나타나는 생리적인 변화 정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비파열 뇌동맥류의 파열을 우려할 정도는 전혀 아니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서 논문을 뒤져보니 유일한 보고이기는 합니다만은 장거리 여행 중에 뇌동맥류 파열에 의해서 지주막하 출혈이 발생한 증례가 있기는 했습니다. 이 논문입니다. 중국에서 나온 논문인데요. 이 논문을 보면은요, 해당 환자는 마흔여덟 세 동양인이었고 세 시간 비행을 한 뒤에 비행기가 착륙을 준비하고 있는 중에 갑작스런 두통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착륙하고 즉시 병원으로 이송이 되어서 동맥류를 코일로 색전술을 해서 잘 회복되었다고는 하는데요. 만약에 태평양 한가운데서 이런 일이 생겼다면 아주 곤란했을 수도 있습니다. 불행 중 다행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저자들은 이 증례 보고에서 낮은 기압이 유지되고 있는 객실에 오래 노출된 결과 뇌혈류가 증가돼서 동맥류가 파열된 것 같다, 이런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설명이라면 조깅만 해도 비파열 뇌동맥류가 파열될 수 있다고 누가 주장을 해도 이 저자들은 반박을 하지 못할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미 살펴봤듯이 말이죠. 그 혈류 변화가 증가하긴 증가하나 생리적인 범위에서 관찰할 수 있는 그런 변화라는 점에서 저자들의 설명은 적절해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또 다른 보고가 있나 논문 데이터베이스를 다 뒤져봤는데요. 이 논문이 유일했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환자 케이스는 우연히 터질 동맥류가 비행기 안에서 터진 것이라고 설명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장거리 비행이 전혀 문제가 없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오늘 다룬 감압 상태, 이것이 내포하고 있는 건강 문제와 이코노미 증후군과 같이 오랫동안 앉은 자세로 있는 것 등의 그런 문제들, 이런 여러 가지 건강상의 문제를 촉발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장거리 비행을 하셔야 하는 경우에 주의사항들을 잘 숙지하는 것이 필요해 보이고요. 오늘 영상이 그것들을 이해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특히 저산소 환경에 노출될 경우 곤란할 수 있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씨오피디라고 그러죠. 또는 심부전 이런 것들이 있으신 경우에는 미리 여행사의 안내를 잘 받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고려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는 제가 이 영상 설명 부분에 자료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행에 대한 부분이고, 그렇게 많은 내용은 아닐 거라 생각을 했는데요. 의외로 영상이 길어졌네요. 생활하시다가 뇌동맥류 등 뇌혈관 문제와 얽힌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이번처럼 영상으로 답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